난 아래로 가.
아, 와, 뭐야, 또 떨어졌어.
뭐하냐?
아이, 씨발. 약도 없는데. 아, 천재가 나도 위로 가길래 천재 거 보다가, 씨. 아이, 어, 살려줘.
끝, 끝, 끝.
페로야, 좀 구해줘.
끝이래 끝.
아, 씨발. 심장 존나 벌렁벌렁거리네. 페로야, 파밍 말고.
아유.
에휴, 하고 살려야지, 임마. 야,
야, 이거 그냥
야, 에바, 에바. 진짜 못 살려, 진짜 못 살려. 야, 떨어지면 못 살려, 임마.
할 수 있어. 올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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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 올라와, 올라와. 아, 가만있어, 가만있어.
어, 살릴 수 있네?
어, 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
바뀌었네? 언제 바뀌었냐, 이거? 지린다. 바뀌었나? 그래.
아니요.
어, 차 있다, 차 있다, 차 가져간다, 차 가져간다. 저기, 저기, 저기. 야, 우리 내린 쪽 있어, 씨발.
가.
저기 보여?
가. 안 되겠다.
나 보는데? 어? 예? 아니,
아, 개웃기네.
이걸 헤드샷 맞아서 죽어? 아니, 씨발. 또 나야?
아, 개웃기다.
인간 시트콤, 와.
왜 맨날 나야?
양각 벌렸거든, 쟤네?
야, 막 flare gun 두 개.
야, 1번 핑 박을래?
야, 앞에 flare gun 두 개.
일단
너 있다고?
Flare gun.
실력은 뭐, 이 새끼야.
어, 사라졌다.
에? 에? 엥? 어? 어? 야, 아, 그냥
내려, 내려, 내려.
어? 아니, 아, 같이 왔네.
아니, 한 대 맞고 쓰러지는 거 뭐임? 타봐, 타봐. 이거 타봐. 그냥 타보라고.
차 타. 아, 왜 나한테 운전하라 해가지고.
이거 언제?
아, 민기용 죽었다. 곧 죽는다. 차 터진다.
내려, 내려, 내려.
뱅뱅뱅.
어?
너, 아, 거기에 멈췄어? <laughs> 차 터진.
재밌었다 했더라. 네. <laughs> 그래, 재밌.
이게 한 유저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는 거.